네, 누구보다 빠르게 이벤트 소식을 가지고 오는 깨몬입니다. 오늘은 어떤 소식을 좀 준비했냐면요, 십일월 수요일 쿠폰 이벤트 사전 안내, 요게 시월 삼십일일 날 올라온 공지인데요. 요거를 잘 보시면은 숨겨진 신규 클래스가 있습니다. 요 십일월 이십이일 수요일 영영시에 주는 쿠폰에서 케이에프에이 이십사 포함 선수 백십사에서 백이십이, 케이에프에이 이십삼이라는 신규 클래스가 나온다는 것을 예상할 수 있죠. 그래서 요 케이에프 이십삼의 최고 오버롤은 백이십이가 될 것 같아요. 케이에프 이십삼, 요게 어떤 시즌인지 우리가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누굽니까? 또 께몬 아닙니까? 그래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대한축구협회 홈페이지에 들어왔습니다. 여기에 딱 대문에 우리 흥민이, 크, 제가 너무 멋있죠? 여기 보시면은 남자 A매치 선수, 선수 명단을 볼 수가 있어요. 월드컵 대표팀. 그래서 한번 보자면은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래서 공격수의 오현규 선수, 정우영 선수, 조규성 선수, 황의조 선수, 그리고 미드필더의 문선민, 박용우, 손흥민, 이강인, 이순민, 이재성, 홍현석, 황인범, 황희찬, 그리고 수비수의 김민재, 김영권, 김진수, 김태환, 설영우, 이기제, 정승현, 골키퍼의 김승규, 송범근, 조현우까지 이렇게 스물세 명의 선수가 나와 있거든요. 재작년에 케이에프 이십일 때도 스물두 명의 선수가 나왔기 때문에 요번에도 이 선수들이 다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케이에프에이 이십삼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딱 좋게 나올 카드들이 어느 정도 눈에 보이시죠? 아까 보시면은 백십사에서 백이십이까지 나온다고 했기 때문에 그럼 백이십이로 예상할 수 있는 선수들이 조규성 선수, 손흥민 선수, 이강인 선수, 김민재 선수 정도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요 카드들이 국가대표 유니폼을 입고 나올 거기 때문에 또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메리트가 될 수 있다. 그리고 요런 다른 선수들, 정우영 선수나 이재성 선수, 김영권 선수, 김진수 선수, 이기제 선수, 설영우 선수, 요런 선수들도 굉장히 가성비 카드로 지금도 성능이 괜찮다고 보고 있거든요. 한국 단위를 하시는 분들 중에. 그래서 요런 것도 잘 나오면은 가성비 카드로 또 쓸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가성비 카드들이 좀 많이 포함이 돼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잘 생각하셔서 쓰신다면은 괜찮은 시즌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케이에프에이 이십일 시즌 같은 경우에는 요 현역 선수들이 쭉 나오고 레전드 선수들도 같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구자철 선수 나왔고 박지성 선수 막 이런 선수 나왔기 때문에 요번에도 아이콘 선수를 포함한 선수들을 조금 기대해 볼 만도 합니다. 예, 그래서 한국 단위를 하시거나 약간 손흥민 선수나 조규성 선수, 이강인 선수, 뭐 한국 선수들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한 또 메리트가 있는 시즌이지 않을까. 그리고 쿠폰을 어느 정도 풀리기 때문에 좀 저렴한 가격대를 형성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조금 듭니다. 그래서 우리 케이에프 이십삼 미리 예측하기는 여기까지.